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임장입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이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시죠. 영등포구 당산동 일가 진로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당산동 삼가 당산 계룡리슈빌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당산동 삼가 당산 계룡리슈빌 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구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당산동 오가 당산디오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당산동 육가 유타뷰블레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대림동 이편한 세상 영등포 아델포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대림동 성원 육백오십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대림동 영등포자이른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대림동 코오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대림동 현대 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문래동 이가 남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문래동 삼가 문래공원 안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문래동 육가 이편한 세상 문래 에듀플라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문래동 육가 문래베어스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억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문래동 육가 현대 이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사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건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래미안에스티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보라매 에스케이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사억 일천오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삼성래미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삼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억 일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신길레전드힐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우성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억 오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양평동 일가 영등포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양평동 삼 가 경남아너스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양평동 삼 가 양평현대 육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양평동 오 가 양평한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억 삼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여의도동 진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십이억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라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영등포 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일가 여의도 씨티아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일가 여의도 이튼브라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칠가 포레나 영등포 센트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칠가 훼미리하우스 백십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일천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팔가 당산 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십삼억만 원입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 팔가 영등포 메이준 이천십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백만 원입니다.
싸이버임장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개된 이미지들을 참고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역별 부동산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싸이버임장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